진짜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 라이브. 띵띵띵띵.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거 한번 써주세요. 6 6pm Insomnia 나온다고. 그거 한번 써주면 제가 공지 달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결혼이 아니고요. 6시 때 이렇게 결혼할 수는 없으니까. 결혼이 아니고 6시에 제 새로운 싱글 앨범이 발매가 됩니다. 후, 후. <laughs> 스포는 무슨 스포예요? 지금 6시에 곡이 나오는데 좀 있으면 6pm에 노래가 나올 거예요. 예, 6pm에 노래가 나옵니다, 여러분. 떨린다. 실제로 떨린다. 결혼 안 합니다, 여러분. 결혼 아니고요. 6pm에 노래가 나옵니다. 이 영어로 누가 써줄 수 있으면 참 좋겠는데. 6pm에 나온다고. 예. 안녕하세요. 빅섬니아 나옵니다. 도한세씨 빅섬니아 나옵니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곡이고 한세도 되게 좋아했던 곡이라고 기억이 드는데 아닌가, 좋다는 적 없나? 여튼 Insomnia 나옵니다. 떨립니다. 우, 어떡하지? 여러분, 6시에 음악이 나오고요. 그리고 8시에는 그 뮤비가 나옵니다. 6시에 음악이 나오고 8시에 뮤비가 나옵니다. Insomnia 좋음. 감사합니다. Insomnia 좋다고 해주고. 이거 댓글 고정. 오케이. 여러분, <laughs> 6시에 Insomnia 앨범이 나오고요. 6시에, 8시에 뮤비가 나옵니다. 이제 6시면 15분 남았죠? 저랑 이렇게 같이 있다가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노래 스포 할까요? 좀 있으면 나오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걸 노래 스포를 해야 되나?
제가 옛날에 그 빅원 백호 콘서트 했을 때 그때 제가 그 콘서트장에서 노래를 불렀었어요. 예. 콘서트장에서 노래 불렀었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좋아해줬어요. 그래서 빨리 내고 싶다는 생각이 하고 있었고 그거를 빼고도 약간 저 스스로도 굉장히 내고 싶었던 곡이어가지고 근데 내게 됐습니다. Please come to Chile. 칠레에 갈 테니까요. 6시에 나오는 제 노래 Insomnia 많이 들어봐 주시고요. 예, 올해는 개인곡은 이제 색깔 얼룩말 이후에 처음이고 빅원 백호 이제 콜라보 앨범이 있었고 예, 그렇게 하시고 그래요. 아이씨, 떨려서 어떡하지? 너 얼굴이 좀 부었나? 어제 과자를 좀 먹고 잤더니 아닌가? 그냥 원래 이런 건가? 어쨌든 하이, 뭐 뮤비 스포 좀 할까요? 뮤비 스포를 좀 해야겠네. 도저히 못 참고 뮤비 스포를 한번 할 건데 <laughs> 뮤비 스포 할게요. 도저히 못 참고 제가 한번 하겠습니다. 기다려보세요. 그래서 뮤비 스포를 할 건데 닦을게요. 여러분들을 문대는 건 아닙니다. 화면을 잠깐 닦는 거예요. 뮤비에서 뭐 키스를 하냐 안 하냐 이게 희대의 관건인 것 같은데, 예, 키스는 하는지 안 하는지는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뮤비 스포 합니다. 시작. 아, 근데 이게 노래랑 동시에 스포하게 되는 거잖아. 노래는 끌까? 아니요, 킬게요. 어차피 나와요. 이제 15분 후면은 일단 한번 보세요. 아!
사랑이란 뭔지 날 이토록 괴롭히고 내던지나 그대로인 너와 부서진 나 아득히 떠나가지 마. 어떻게 꿈을 꿔 빛나는 널 잃고 영원히 헤매기 너라는 미로.
까지만 공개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Insomnia라는 곡이에요. Insomnia라는 곡이에요. 제가 너무 좋아하고 올해 가장 내고 싶었던 곡인데 올해 낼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좋아해 주셔야 되는데 어떻게 될란가 모르겠네 진짜로. 좋아해 주실 수 있으실지 어떠실지 뭐 여러 가지 생각이 좀 들고요. <laughs> 수영장 씬이 나옵니다. 수영장 씬이 나와요. 수영장 씬 한겨울에 수영장 씬이 나오는데 약간 뭐라 해야 될까, 이 노래 이야기도 그렇고 지난 어떤 사랑에 대한 그리움 이런 거예요. 약간 제가 굉장히 오랫동안 못 잊었던 연인이 있거든요. 그 연인에 대한 이야기고, 그래서 그 연인을 생각하는 이제 그 생각이 너무 그리운 거야. 그래서 잊고 싶어. 나도 잊고 싶고 이제 다 털어내고 싶은데 너무 그리운 거지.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잘 때마다 이 인솜니아를 겪는 거야. 불면증. 왜냐면 이제 그녀가 너무 뚜렷하게 자꾸 눈 감고 누우면 떠오르는 거야. 그래서 나 잠을 못 자. 불면증이에요. 근데 그 불면증이 좋은 거야. 왜냐면 이제 그때 누워서 눈을 감고 있으면 그녀가 떠오르니까 그 불면증이 좋은 거지. 그래서 나는 평생 이 인솜니아에서 갇혀 있고 싶다. 뭐 이런 내용의 어떤 그런 곡이에요. 그리고 뮤직비디오도 그 곡의 내용들이 담겨 있고, 인솜니아가 불면증인 거 다 아시죠, 여러분들? 그 정도는 다 아시잖아요. 인솜니아가 불면증인데 좀 그렇다. 그래서 그녀가 떠오르는 그 불면증의 시간이 너무 좋다. 뭐 이런 내용들을 담고 있는 그런 노래고요. 뮤직비디오예요. <laughs> 뮤직비디오 스포에 관한 어떤 그게 많네요. 제가 조금 더 스포를 해드릴까요? 그러면 뮤직비디오 스포 조금 더 갑니다. 뮤직비디오 스포 조금 더 갑니다. 오늘 우리 그 뮤직비디오에 참여를 해주신 채연님이시고요. 갈게요. 충격적인 장면이 스포가 되는데요. 여러분들 마음 준비하시고 갑니다.
오!
피곤해 온종일 반짝이는 네가 미안해 너 없이 잠 못 드는 내가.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요런 어떤 그런 장면들이 담겨있는 한여름의 수영장 씬. 약간 그런 거. 그게 왜 그러냐면은 그 Insomnia 속에서 이제 불면증을 겪고 자려고 누워있고 눈을 감고 있는 나의 이 머릿속에서는 그런 지난날의 어떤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이 담겨 있다. 예, 요런 어떤 서사가 담겨 있고요. 잠시 후 9분 뒤에 6시에 Insomnia가 발매가 되니까 여러분들 음원 사이트, 일단 음원이 먼저 발매가 돼요. 6시에. 그래서 음원 사이트 들어가셔가지고 여러분들 어떤 뭐 좋아요라든지 댓글이라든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리스닝을 좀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들어주시고, 이 노래 좋잖아 이렇게 댓글도 달아주시고, 이 노래 굉장하잖아. 저는 이별하고 이런 감정들을 느꼈었어요. 마치 이 노래가 저를 대변하는 것 같네요. 라는 어떤 댓글이라든지 어떤 그런 것들 좀, 예, 부탁을 드리고, 이 <laughs> 노래 좋잖아, 뭐야, 이 노래 좋잖아, 약간 이런 글들 좀 부탁드리고요. 결혼은 아니고요, 여러분들. 결혼은 이제 아니에요. 제가 관심 좀 받으려고 그렇게 썼고요. 결혼은 아니고 발매입니다. 오늘 새로운 싱글 앨범이 발매가 되고요. 나오면 일단 음원 사이트에 먼저 전 세계 어딘 음원 사이트는 다 나오니까요. 나오면은 애플 뮤직 좀 느릴 수도 있어요. 그 친구들 좀 느리게 올리는 편들이어가지고 애플 뮤직 말고 애플 뮤직에도 바로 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나오면은 이제 많이 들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아 좋다 좀 해주시고, 좋아요 누르는 거는 진짜 1초도 안 걸리잖아요. 탁 눌러주고 댓글도 써주고 음악 들으면서 어우 좋은데 가사도 같이 보시면서. Insomnia가 올해 마지막 곡이려나요? 맞습니다. Insomnia가 빅원의 이제 마지막 곡일 거고, 뮤비 질투나 하셨는데 여러분들 질투하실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질투하실 필요가 없고, 약간 대입은 좀 웃기다, 그죠? 대입하는 건 좀 웃기고, 그냥 어떤 그런 어떤 작품을 본다, 어떤 이 노래를 표현하는 어떤 작품을 본다 생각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 예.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6시에 나오면은 많이 들어봐 주시고, 이제 뭐 3분밖에 안 남아서 2분 뒤에 끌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제 이 라이브 방송 끄면은 잠시 화장실도 다녀오시고, 담배 피실 분 담배 피고 오시고 하시고 있다가 6시 땡 하면은 이제 노래를 같이 듣고, 예, 이야기도 나눠보고, 이렇게 댓글도 쓰고 좋아요도 누르고 약간 이런 걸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 Insomnia 노래 진짜 좋습니다. 저는 좀 자신 있게 이번에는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팝펑크는 아니에요. 예, 팝펑크라고 하긴 좀 어렵고 약간 얼터너티브 요런 장르인데 무슨 상관이 있겠어요. 예, 그런 어떤 장르적인 거는 차치하고 그냥 굉장히 좋습니다. 노래 자체가. 피처링 없고요. 피처링 없고 저의 목소리만 담겨있는 노래고, 그러니까 이 노래를 Insomnia 자체를 기대해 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가지고 제가 공연 때도 하고 그랬었어서. 예. 코리 형이 들어왔네요. 릴리즈 축하 빅. 코리 형 너무 고마워. 나오면 좀 들어봐주고 홍보도 해주면 너무 좋겠고, 여러분도 홍보 많이 해주셔야 돼요. 주변 사람들한테 이렇게 입으로도 홍보를 좀 해주시고 스토리에도 올려주시고, 그리고 사진 올릴 때 이렇게 요즘 배경음악 할 수 있잖아요. 그런 거 한번 딱 해주시고. 아, 이 눈 올 때 들으니까 진짜 좋더라고요. 어제 눈 올 때 들어봤었는데 요즘 날씨랑도 굉장히 어울리는 노래다. 예. 이게 촬영은 사실 좀 더울 때 촬영을 했단 말이죠. 근데 뭐랄까, 더울 때 촬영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뭔가 겨울에 보니까 지난 날의 어떤 그런 회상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더 아련하게 느껴지는 뭐 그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눈도 오는데 로맨틱 노래 기대할게요. 고마워요, 코리 형. 고맙습니다. 나오면 들어봐 주시고 홍보해주세요. 홍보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들. 저는 홍보가 필요합니다. 이번에 따로 어떤 프로모션이 없고 어떤 다른 컨텐츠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홍보, 그리고 여러분들의 이제 자주 들음이 굉장히 소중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예. 앨범 내시려고 제주도 가셨군요. 그렇습니다. 제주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곳이어가지고 거길 좀 담고 싶었고, 여튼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얘기할게요. 오후 6시에 좀 이따가 4분 후에 제 노래 이제 Insomnia가 발매가 됩니다. 나오시면 여러분들 많이 들어주시고 오후 8시에는 뮤직비디오가 나와요. 6시에는 음원만 나오고 8시에는 제 채널에서 뮤직비디오가 나오니까 6시에 음원 들어주시고 조금 음원으로 즐겨주시다가 8시에 뮤비를 같이 봐주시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이 곡은 더다이얼 뮤직의 마지막 트랙입니다. 예, 그 상업적 더다이얼 뮤직의 <laughs> 마지막 곡이고, 더다이얼 뮤직은 이제 한세랑 다이브는 이제 미리 나가 있었고, 제가 이제 마지막 타자로 곡을 내고 마무리하는 시간일 테니까요. 그렇다고 뭐 제가 여러분들을 떠나거나 하는 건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예, 떨립니다. 오랜만에 여러분들 많이 들어주세요. 아시겠죠? Next 콘서트? 넥스트 콘서트 빨리 할게요. 예. 일단 6시에 나오면은 여러분들 같이 한번 즐겨봐 주시고요. 가사 같이 보는 거 추천드릴게요. 일단 6시에 나오면은 Insomnia 가사 같이 보는 거, 예, 추천드리고 홍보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댓글도 달아주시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많이 듣는 것. 예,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끌게요. 이제 끄고 이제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 6시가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딱 한번 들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마음의 준비 해주시고요. 저도 마음의 준비, 제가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마음의 준비를, 예, 하고 한번 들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2분 남았고요. 6시에 빅원의 Insomnia 나옵니다. 많이 들어주세요. 갈게요. 여러분 진짜 많이 들어주세요. 고마워요.